중국 여행 후에 돌아와서 중국 화폐를 다시 한국 돈으로 환전하기 위해 은행 홈피의 환율 계산기에 입력하니 현금으로 바꿀 때와 전신환으로 바꿀 때는 상당히 많은 차이가 나는데요. 왜 그렇지요? 상대적으로 많이 환전되는 전신환으로 바꾸면 돈의 값어치는 어떻게 되는 건지요? 전신환을 다시 현금으로 바꿀 때 수수료가 많아서 그런가요? 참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환전할 때 팔 때와 살 때 적용되는 환율은 원래 정확한 교환 비율이라 할 수 있는 매매 기준율에서 개별 은행이 환전이나 송금 거래를 하는데 필요한 인건비 등 원가를 반영한 수수료가 부과된 금액입니다. 전신환의 경우 현찰을 정사하여 보관하고 고객에게 직접 현물을 주고받을 필요가 없이 은행의 계좌에서 전산으로 이체 처리만 하면 되므로 필요한 비용은 사실상 전산 처리에 드는 비용 정도입니다. 하지만 현찰 환전의 경우 고객이 들고 오는 돈이 은행원이 직접 받아 세어보면서 위폐 여부 확인을 해야 하고 이것을 정리하여 전산에 입력하고 금고 등에 보관해야 하며 다시 현찰로 다른 고객에게 환전해 줄 때도 비슷한 절차가 필요합니다. 결국 시간이나 인건비가 전신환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매매 기준율에서 수수료가 반영된 환율이 현찰 살 때와 팔 때의 환전 기준 가격이 전신환의 살 때 팔 때의 환전 기준 가격에 비하여 거래하는 고객이 부담해야 하는 부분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